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이 즐겨보는 자동차 채널 유카입니다. 오늘 기아의 미래 이브이식스를 가져왔습니다. 모델은 롱레인지 모델이고요. 특히 이륜구동 리뷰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거든요. 네, 국내 최초로 이륜구동 유튜브 리뷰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은 롱레인지의 Snow White Pearl 차량이고 이륜구동 풀옵션 차량입니다. 제대로 된 리뷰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먼저 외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요, 굴곡이 이렇게 직선으로 뻗어오다가 이렇게, 예, 굴, 굴곡이 이렇게 졌습니다. 그래서 마치 어, 예전 왕관 같은 그런 형상을 갖고 있어요. 그 곡선이 아주 예쁘고요. 또 요, 여기서 이렇게 볼륨감 있이 들어가다가 이렇게 꺾여서 들어갔습니다. 주간 주행등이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제 깜빡이를 넣으면은 순차점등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순차점등 방식으로 들어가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순차점등 방식으로 적용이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외장형 에어플럼이 이제 차량의 이제 냉각 기능을 향상시켜 줄 수 있고 공력 성능을 개선할 수 있게 이렇게 외장형 플럼이 아주 큼직큼직하게 들어왔고, 하단부에는 하이 글로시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들어오면 사실 만약에 외장 색상이 검은색이다 그러면은 잘 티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제 하얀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대비를 이루게 되죠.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네, 이렇게 돼서 어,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에 이쪽에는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지금 위아래가 적용되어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세 줄로 마치 화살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크게 벌어지는 듯한 이런 형상을 나타내면서 어, 속도감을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형상입니다.
기아 차량 중에서 디알엘이 제일 긴 것 같습니다. 주간 보조등이 가장 긴 것이 특징이고요. 한 줄만 아니라 위아래 두 줄로 나눠져 있다는 것도 디자인적인 요소 중에서 훌륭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먼저 A pillar 부분이 이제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백밀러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깎여져 있습니다. 깎여져 있는데 어, 부드럽게 라운드 지면서 깎여서 아마 공력 성능을 좀 개선하는 목적이면서도 스포츠해 보입니다. 눈에 또 띄는 부분이 이 하단부에 보면은 네, 하이 글로시 네, 가니쉬인데 가니쉬가 보통 이렇게 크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는 조금 얇은 편인데 이게 좀 굉장히 크게 잘 빠진 것 같고요. 이 차를 처음 보시는 분들, 이브이식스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손잡이를 보고 당황하실 것 같아요. 아우, 이쁘기는 한데 어떻게 여는 거지? 좀 당황하실 텐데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엄지를 여기다 갖다 댄 다음에 잡아서 여시면 돼요. 닫을 때도 마찬가지죠. 그냥 밀어서 닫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좋은 점이 이제 손잡이가 이렇게 기존의 차들처럼 노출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오염이 된단 말이죠, 밖에서. 그러면은 결국에 이런 안쪽에 뭐 흙비 같은 거 내리면 그거 다 내가 손으로 잡고 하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공기 역학적으로도 어 손색이 없는 그런 것이라 보면 되겠고, 테슬라에서 일전에 한번 봤던 건데 드디어 기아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B pillar, C 필러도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라운드 몰드는 하이 글로시로 적용되었습니다. 보통 기아가 여태까지는 크롬 서라운드 몰드를 많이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대부분의 차에서. 근데 high glossy mold를 적용했습니다. Snow White Pearl 차량이라 그런지 좀 대비가 잘 돼서 조화롭게 들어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측면에 보면은 네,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기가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어, 이 스포일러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 하면은 비행기 날개의 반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베르누이 법칙이라고 그래서 요, 어, 비행기는 바, 바람이 불면은 하늘로 뜨잖아요. 얘는 반대적으로 바람이 불면은 양력으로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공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흐르겠죠. 이 면을 따라 흐르겠죠. 면을 따라 흘러서 여기서 눌러주는 겁니다. 이 얘를 갖다가 이쪽으로 공기가 흘러주겠죠. 그러면은 뒤가 이렇게 눌, 눌리는 효과가 나면서 차가 뜨지 않는, 차가 떠, 고속에서 떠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냐면 어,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약간이 떠있기 때문에 제동 성능이 원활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충분한 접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그래서 레이싱카들 보면은 막 날개 두세 개 달아놓고 막 그러잖아요, 뒤에다가. 네, 스포일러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네, rear tail lamp는 엘이디 바가 어우 몇 개입니까? 한 어림잡아도 한 오십 개는 넘어 보이겠는데요. 네, 이렇게 첨첨첨첨첨첨 돼 있어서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 모습입니다. 뻗어서 끝까지 와서 여기까지.
이까지 왔으면 어땠을까요? 여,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좀 더 멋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또 측면까지 등이 들어오면 자동차 관리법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 이 선 정도에서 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피라미드가 있는데요. 피라미드로, 예, 작은 피라미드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주었습니다. 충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볼까요? 트렁크 쪽에 있어요. 트렁크 쪽에 있어서 좋다는 의견과 나쁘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을 이쪽에 한 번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동으로 열리고 또 툭 치면은 자동으로 닫혀요. 네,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 네, 자동으로 열리고. 그리고 여기 이제 등이 들어온 부분은 좋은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여기가 아니라 요쯤에 좀 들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실 차마다 이렇게 등을 설치할 게 아니라 충전기 자체에 등이 있으면은 꽂, 꽂을 때 후라시처럼 비치면서 꽂으면은 너무 좋잖아요. 오히려 좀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이 충전구가 뒤에 있으니까 후면 주차할 때 좋다. 근데 또 어떤 곳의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화단 보호 목적으로 또 앞으로 차를 대게끔 돼 있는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 뭐 우리가 멀티탭 하듯이 저 앞쪽에도 하나 더 만들어주면은 어땠을까? 그럼 양쪽으로 앞에다 대나 뒤로 대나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불편함 없이 편하자고 타는 게 자동차잖아요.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만들면은 어땠을까라고 하는 어, 아쉬움도 한번 느끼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리어 가니쉬가 이제 끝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위와 조화를 이루고 있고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할 때 이제 주차 가이드 램프와 그 다음에 하단부 디퍼런셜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견인고리 있고요. 네, 자, 트렁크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 부분은 이렇게 당겨주면은 여기 이제 비밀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자동차 공구라든지 이런 거 좀 칸막이가 있었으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그러면은 정리하기가 뭐 절반이라도 한 사, 사분의 일이라도 이렇게 칸막이가 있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쨌든 공간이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비밀 서랍이 있어요. 비밀 서랍인데 또 이걸 열려면 얘를 열고 열어야 되거든요. 얘를 열고 열은 다음에 또 닫아야 돼. 그리고 얘를 보관할 데가 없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아쉬운데, 그러니까 얘를 열 때 여기다가 이렇게 손잡이라도 하나 만들어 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네, 이런 생각은 들기도 합니다. 네, 할 말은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당겨 주시면 이렇게 육 대 사 폴딩이 됩니다. 네, 세 명이서 골프 치러 갈 땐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접으시면은 네, 차박 모드 됩니다. 네, 유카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네.
어, 충분히 성인 키 한 백칠십삼 정도까지는 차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밑에 공간을 채워주는 제품들도 요새 오프라인에서 많이 팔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키 백구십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차크닉 이런 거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luggage 스크린 장착 홀드는 되어 있습니다. 기본 제공은 아닌 것 같고, 네, 향후에 모비스에서 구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앞쪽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보면서 가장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측면부 문의 두께입니다. 두께. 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만큼 두껍고 여기까지 두꺼운 데다가 이만큼이 두껍습니다. 그러면은 이만큼 두꺼워지면 결국에 실내는 조금 좁아질 수 있겠죠. 대신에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전면 추돌할 때는 에어백이라든지 앞에 지지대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생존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측면에서 부딪혔을 때는 사망, 사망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이렇게 두꺼워짐으로 인해서 음, 측면 안전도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고, 특히 뒷자리는 보통 유아나 어린아이들, 노약자들이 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전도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의 이제 소재를 보면은 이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 소재 같고, 이 부분에는 이제 알칸타라 타입의 어, 세모 가죽이 적용된 것 같습니다. 하이 글로시가 깔끔하게 적용되어 있으면서 위쪽에는 크롬 몰딩이랑 이렇게 크롬 몰딩을 이렇게 줬기 때문에 어, 고급감을 더했고요. 다시 여기는 플라스틱인 것 같습니다. 네, 메르디안, 네, 서라운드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벨벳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다만 좀 아쉬워 보이는 부분은 이 부분의 소재가 조금 어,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인데 고급스럽지는 않은 플라스틱인 것 같고요. 네, 여기도 여기도 이제 플라스틱 커버라도 하나 더 있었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 탑승하려고 할 때 생각보다 높습니다. 생각보다 높아서 어, 이지엠피 특성상 하, 하부에 이제, 어, 전기계통 배터리랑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저야 뭐 상관없는데 어린아이들이나 노약자 탈 때는 살짝 턱이 높을 것 같아서 향후에 사이드 스텝이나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게 들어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이브이식스에는요, 카니발에도 안 들어가 있는 유압식 리프트가 들어있습니다. 예, 카니발에도 안 들어있거든요. 네, 이 유압식으로 해서 어, 매우 편하고 정비성을 좀 향상시키게 이렇게 유압식 리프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가장 먼저 눈에 띄, 띄는 부분은 여기는 이제 프렁크 부분이거든요. 이제 앞쪽에 있는 트렁크를 우리는 frunk라고 표현을 하는데, 음, 이브이 마크가 있고요. 어, 미래지향적으로 차, 디자인도 잘 나왔네요. 짜잔, 열어볼게요. 네, 오늘 리뷰하는 이륜구동 차량은 이 frunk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제가 언뜻 봐도 한 십팔 리터 정도는 돼 보이네요. 네, 소형 여행용 가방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만 짐들은 이 안에 다 들어갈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어, 하려면은 여기는 이제 커버를 열어야지 정비가 되는 거는 조금 안 좋네요. 얘를 이렇게 뒤집어 놨으면 어땠을까요? 방향을. 그랬으면 굳이 이 커버를 안 만들어도 됐을 텐데. 이쪽에 보면은 이제 플랫폼이 보이는데, 네, 이쪽에 지지대랑, 네, 이렇게 보이는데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네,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래서 충격 안전성에 있어서 이 차량은, 어, 모든 부분에서 지금 거의 최상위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에어백도 여덟 개가 장착된 차량이고 충격 안전도에서는 거의 top safety 수준의, 어, 차량을 보고 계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전성을 좀 보장받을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우스 부분이 이렇게 좀 위쪽으로 올라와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워셔 부분도 이렇게 탱크가 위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도 잘 보지를 못하셨을 거예요, 여태까지. 어, 왜냐하면은 이게 이지엠피 플랫폼이라고 그래서, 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 하부에 차대, 차대 자리에 전기 배터리 셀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차 플랫폼이라 약간 모든 부품들이 좀 위쪽으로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이렇게 스트럿 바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 좋아 보이는 거는 이 위쪽에 커버링들이 매우 꼼꼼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커버링들이 잘 되어 있어서, 어, 하부에 있어서의 소음 같은 거, 전기차는 워낙 조용하기 때문에 소음이 조금만 올라와도 거슬, 거슬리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전면부 프렁크 그리고 후드 안쪽 구성품은 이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제 케이 나인에 들어가는 이 파노라마 디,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이제 중앙에 딱 하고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geometric 타입의, 어, 패턴을 가진, 어, 대시보드가 오염에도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세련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케이 에잇에 들어가는, 네, 터치 전환 공조계가 이렇게 적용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스포티지에도 적용이 되었죠. 네, 요쪽, 요쪽에 있는 버튼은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조수석, 이쪽이 정리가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시동 스위치가 아주 인체 공학적으로 손목 각도에 맞게 딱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야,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을 썼나. 아직까지 기아에서 이런, 어, 인체공학적인 시동키가 없었잖아요. 항상 허리 숙여서 이렇게 눌-, 눌러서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 보이지도 않는데 운전석에서 이렇게 버튼을 감각적으로 누르거나 그랬어야 됐는데, 이 부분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쪽에 버튼이 있어 갖고 조금 누르기가 조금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에스비더블유, 네, 이렇게 전자식 기어 변속기가 이렇게 적용이 되었는데요. 요거는 조금 재질감이 이제 케이 나인이나 에잇에 비해서는 조금 좀 가벼워 보이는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원격 주차와 surround view, 네, 카메라가 이렇게 지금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surround view 기능입니다. 네. 정말 세계 최고의 기능을 갖고 있는 기아의 네, surround view 기술입니다. 역시 이거 모비스에서 갖고 있는 기술이겠죠. 네. 그리고 이제 실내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네, 조명들이 아주 미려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핸들은 D컷 핸들입니다. D컷 핸들 적용되어 있으면서 드라이브 모드 버튼, 네, 이렇게 오, 계기판 디자인이 지금껏 못 보던 디자인입니다. 정말 멋지네요. 에코, 노멀, 스포츠, 그리고 길게 누르면 스노우. 어, 이거 잘했습니다. 이, 예, 케이 나인에서는 길게 눌러야 스마트 모드였죠. 길게 누르면 스마트 모드였는데 스노우 모드가 잘, 잘 안 쓰는 모드잖아요. 모드 중에서. 그러니까 요거를 길게 눌러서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네, 회생제동이 살짝 이렇게 걸리고 있는데요. 네, 지금 회생제동 모드 일 단계고요. 네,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max. 어우, 이거는 거의 네, 아이페달이라고 그러죠. 네, 아이페달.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엑셀만으로 거의 조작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엑셀을 띄면 브레이크가 밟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처음에는 약간 좀 이질감이 들기는 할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없던 시스템이니까. 대신에, 어, 좋은 점은 내가 브레이크로 발을 옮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이걸 적극적으로 사용함으로 인해서 차량이 그만큼 연비가 향상이 된다는 점은 아주 긍정적인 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마침 또 이렇게 신호가 걸려서 실내 디자인 부분 설명 좀 더 해드릴게요. 먼저 이제, 어, 여기는 좀 이렇게 나이키 같은 모양이네요. 나이키 같기도 하고 마치, 어, 하키채나 골프채 같기도 하고 그런 디자인적 요소를 갖고 있는, 네, 어, 인사이드 도어 핸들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음, 이쪽에도 이제 하이 글로시랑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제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지금, 어, 노트 이십일이 딱 맞아 떨어지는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치 이렇게 붕 떠 있습니다. 항공모함처럼 붕 떠 있고요. 밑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막히, 막혀 있지 않고 이렇게 좀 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답답하지 않아서 좋네요. 근데 단점은 지금 제가 운전을 하면서 이거 유에스비 못 빼거든요. 유에스비 빼기가 조금 힘들어요. 특히 저같이 이렇게 뱃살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유에스비를 뺐다 꼈다가 좀 힘들어요. 위치를 이런 데가 아니라 이런 데 좀, 좀 손이 좀 잘 닿을 수 있는 곳에다가 좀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헤드라이닝 쪽이나 이런 쪽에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이 살짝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보통 일반 뭐 쏘렌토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륜구동을 넣게 되면은 가격은 이백삼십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어, 이 우리 EV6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무려 삼백만 원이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사륜구동을 넣게 되면은 앞에 이제 모터가 하나 더 추가가 되기 때문인데요. 모터가 하나 더 추가됨으로써 이제 마력수는 상당히 올라가게 됩니다. 모터 최대 토크가 이제 뉴턴미터로 표기를 하게 되는데요. 삼백오십 뉴턴미터가 이제 이륜구동, 그리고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 뉴턴미터로 약 이백오십오 뉴턴미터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 이거를 우리가 토크로 환산하게 되면은, 어, 나누기 구 점 팔을 하게 되면은, 네, 이제 토크수로 환산이 되는데, 어, 단순히 비교를 한다고 해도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모터 토크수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륜구동을 선택하는 이유는, 어, 이 차가 이제 전기차라는 특성을 생각하시는, 전기차를 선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연비를 생각 안 할 수 없거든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완충했을 때 사백칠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데요. 사백칠십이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한 번에 휴게소 들리지 않고 갈 수 있는 거리라고 한다면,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사백사십 킬로미터가 이제 최대 주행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서울부터 부산을 간다, 혹은, 어, 내가 뭐 서울에서 천안까지 왕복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좀 아슬아슬한 거죠, 사실. 어, 아슬아슬해서 중간에 휴게소 들려서 충전을 한번 해야 될 수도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주행거리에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륜구동을, 또는 나는 파워풀한 힘을 느끼고 싶다, 또는 이제 사륜구동의 이제 접지성이 좋은 그런 안정적인 주행이나 이제 눈길 안정성을 좀 확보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사륜구동을 선택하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우리가 프렁크 공간을 봤을 때는 이륜구동과 사륜구동에서는 어, 프렁크 공간은 네, 이륜구동이 뭐 큰, 뭐 차를 선택하는 프렁크 공간이 사실 중요한 선택 요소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이륜구동이 사륜구동보다 좀 나은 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근데 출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륜구동을 지금 시승을 해 보니까 충분합니다. 사실 자동차 가지고서 레이싱 할 거 아니면은요, 네, 이런 출력은 이륜구동만 해도 너무 이제 기, 기존 내연기관차보다 압도적인 토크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어, 굳이 꼭 출력 때문이라면은 사륜구동을 선택할 필요까지는 크게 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만약 저보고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번만큼은 만약 내가 전기차를 사야 된다, 혹은 내 가족이 이제 전기차를 구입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사륜구동보다는 전기차에서는 이륜구동이 좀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럼 이륜구동이면 후륜구동이니까 이제 눈길에 밀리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타이어가 네, 어, 고평평비에 이십 인치 대형 타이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조금 어느 정도 내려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GT 롱레인지 차량을 이륜구동 시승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 차 구입하면은 얼마에 구입할 수 있나, 사실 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비싸진 않을까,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천사십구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육천사십구만 원에 옵션 가격으로는 사백십만 원어치 풀옵션 차량이 지금 적용되어 있거든요. 이륜구동 풀옵션 GT 롱레인지 차량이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개별 소비세가 한시적으로 감면이 되고 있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약 삼백구십만 원 정도의 개별 소비세가 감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계산했을 때 육천칠십만 원 정도면은, 어, 지금 구입이 가능한데요. 근데 또 지자체마다 또 보조, 보조를 해주잖아요. 지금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어, 경기도에서도 뭐 시군마다 조금씩 틀리기는 한데 약 천삼백만 원 정도 보조금을 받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구입 가능한 금액은 사천칠백칠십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요. 사천칠백칠십에서 취득 비용이 감면이 돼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토탈 다 해서 오천만 원, 네, 다 해갖고 오천이십만 원 정도면은 구입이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브이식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전기차이기 때문에 자동차세가 매우 저렴합니다.
네, 연간 한 십삼만 원 정도, 연간 십삼만 원이면은 자동차세가 끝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 씨씨 자동차를 구입을 한다고 하면은 연간 자동차세가 오십이만 원 정도, 이천오백 씨씨면은 이천오백 씨씨 뭐 소렌토 가솔린을 구입한다 그러면은 육십일만 원 정도의 자동차세가 나가게 되고요. 물론 그 이상으로 되면은 백만 원대 육박하는 자동차세를 내게 되는데, 이렇게 고성능인데도 불구하고 연간 십삼만 원밖에 자동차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얘기가 나오는 거죠. 불만들이 <laughs> 나오는 거죠. 내연기관 타시는 이제 유저분들이, 아니 육천만 원짜리 차는 십삼만 원 자동차세 내고, 어, 우리는 왜 이렇게 자동차세를 비싸게 내냐. 그만큼 전기차가 아닌 차를 타시는 분들이 불합리하다고, 억울하다고 느낄 만큼 자동차세가 저렴한 겁니다. 유지비 좋고, 네, 그 다음에 자동차세 저렴하고, 그리고 유지비가 좋다는 얘기는 향후에 미래지향적인 차니까 향후에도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보조금 잔뜩 받아놓고 나중에, 어, 되팔 때 되면은 사실 큰 손해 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주차 공간을 차가 탐색을 하고 있죠. 주차 공간을, 네, 어, 여기다 주차하고 싶대요. 차가. 좋아요. 거기다 주차해 주세요. 네, 원격 주차 버튼 누르고 파킹 누르고 저희는 내리겠습니다. 네. 자, 네, 지금 원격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네, 키에서 이제 후진, 뒤로 후진하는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차가 스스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참 사람도 없이 이렇게 주차하니까 신기하네요. 네, 뒤에 테일램프랑 보조제동등 들어온 모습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네, 어, 뒷부분 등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후진등도.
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오! 기둥이 있는데도 주차를 완벽하게 해내네요. 와우, 대단합니다. 와, 어, 제가 해도 이렇게 반듯하게 못할 것 같아요. 네, 사람 많다고 했습니다. 네, 어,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EV6 여러분과 함께 촬영해 봤습니다. 원격으로 주차하는 것까지 마무리해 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새로운 기아의 미래를 보면서 정말 가슴 벅찬 하루였는데요. 네, 여러분에게도 오늘 저와 함께 나눈 간접 경험이 즐거운 시간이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겠고요. 저는 유카였습니다. 우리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